이렇게 이게 오늘 손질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응? 아, 진짜. 몇 시인데 배고프다는 거야. 삼천구백팔십 원. 싼 거, 싼 거 아닌가? 싼? 아닌가? 응! 어! 이거를 이렇게 피읍자로 썰, 썰을 해요. 피읍자로. 얘는 선물 받은 칼이에요. 아, 장인의 칼. <laughs> 잠깐만. 오, 예. 너무 싱싱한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친구들은, 친구들은 아직 메뉴가 정해지지 않았고 나는 지금 얘가 필요해. 얘가 필요한데요. 얘를 찔 거거든요? 야, 나 잘못 자른 거 아니지? 이, 이, 이것까지는 예쁘게 빼지는데 이 밑에, 이, 이, 이 밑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잠깐, 잠깐만, 유튜브 보고. 최대한, 잠깐. 아니, 근데 나는 양배추가 다르게 생겼어.
나는, 나는 쌈이 몇 개 안 나오잖아. 하나, 둘, 셋. 이거면은, 잠깐만. 진짜, 이건 아니지. <laughs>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양이 작은데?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니, 진짜. 아니, 어? 아니, 이렇게 자꾸 떨어지면은 어떡해. 자, 잠깐만. 아니, 아까 유튜브에서는 분명 이만큼이 이렇게 내 예쁘게 떼줬거든요? 근데 왜 내 양배추만. 내가 너무 옆을 조금만 잘랐나? 음, 잠깐만, 그러면은 조금만 더 잘라볼까? 어이가 없네. 이렇게? 이쪽도 잘라? 자, 네, 너무 조금만 잘랐나 보다. 아, 이렇게 너저분하지 않았는데, 아까 그 사람은. <laughs> 잠깐만. 아니지, 이거는 진짜 사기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지. 음, 어떡해. 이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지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얘 한번, <laughs> 한번 더 잘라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잠깐만, 이거. 이거 원했던 거 아니라고. 아니, 아니, 이거 내 양배추는 이상해. 내 정도 하면 된다며. 근데 너무 조금밖에 안 나왔잖아. 자, 어디, 어디 잘못된 거야? 응, 변경. 잠깐만. 아니, 나 내일 쌈밥 해먹을 거였는데. 진짜, 이렇게 하면은 안 되지. 얘는 어떡할 건데.
나 진짜 지금 잠깐 이렇게 키친타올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해서 하나만 쌌는데 두 개를 쌌어. 난 지금 멘붕이니까. 진짜 짱나네. 아니? 네? 네를 썼나? 어, 진짜. 아, 너무 스트레스. <laughs> 왜 나는 맨날 이렇게 뜻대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지금 양배추가 봐? 삼천 얼마? 삼천구백팔십 원이야? 지금 사천 원 좀 안 되는 이 양배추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하는 게 맞지? 어? 지금 이 양배추만 안 버리고 다른 걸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키친타올과 위생랩과 이것도 이렇게 한 다음에 또 그 뭐에 싸야 되잖아. 아, 모르겠네. 지금 친구는 자연으로 돌아가는데 죽어도 이 지금 랩이랑 비닐은 자연으로 돌아, 돌아가지 않을 텐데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사람이 또 이 저기 그 뭐에다가 넣었거든요. 저는 비닐을 썰지 말고 밀폐 용기에 넣을게요. 아, 됐다. 아, 진짜 나 진짜 그래서 일단 놔볼게요. 그럼 진짜 안 들어. 아, 지금 슬프거든. 아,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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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근데 아, 잠깐 이 친구들 잠깐. 아, 진짜. 아, 진짜 이 친구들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냥 나는 양배추 스테이크도 안 해 먹을 거고. 채 썰어? 채 이거 완전. 채, 어머 세상에, 나 또 왜 이렇게 이거 너 너무 조사지잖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완전 더 얇게, 더 얇게. 너무, 너무, 너무 조각이 작은데? 얇고 길게가 안 돼. 이거 너무 조사졌잖아. <laughs> 이거는 볶음용으로 해야겠네. 볶음용으로. 결이 이게 지금 그러네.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물에는 닿으면은 빨리 뭐 되는 건가? 아닌가? 아 진짜 이거 전화할 사람. <laughs> 우리 엄마한테 무슨 뭐라 설명할 거야 이거. 진짜. 근데 저한테 저한테 그거 있어요. 응, 짜잔. 이거 저당밥솥인데 이거 찜을 아, 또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나 진짜. 아니 이거는 근데 내가 잘못한 거겠지? <laughs> 아, 짜증나. 아 진짜 지금 아니 이거, 아니 이건 내가 너무 크게 크게 썰었나 봐. 그래서 조금 작, 작은 네모로 해야 돼. 아, 아, 아. 이거 안 해도 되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이, 이걸 할까? 어. 이거는 아주 좋습니다. 더 크게 해야 되나? 아 진짜 난 요리 안 할 거야. 닭볶음탕용, 닭볶음용이라고 한다. 닭을 볶을 수가 없는데 나는? 음, 닭 볶지 말고 뭐 계란 해볼까? 진짜 난 닭볶음 못한단 말이야. 아직은 그런 거 못한다고. 조용해. 기다리라고. 근데 이렇게 무게를 띠로 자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너무 슬프고요. 지금 음, 지금 일단 아, 일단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이거를 해결할 사람은 저밖에 없는 건데요. 씨. 아, 닭볶음탕은? 아, 나 지금 생닭 만들 자신이 없는데. 그냥 밀키트를 사고 저걸 추가해? 아, 떡볶이, 떡볶이를 할까? 떡볶이? 아니, 근데 이건 어떡해. 하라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 다시 유튜브 한번 볼게요. 아니, 이거를, 잠깐만, 잠깐만. 저 사람이 이거를, 어머, 하나 생겼어? 잠깐만. 생겼어, 이거, 잠깐만. 내가, 내가 뭐, 아니야, 이거는, 봐봐. <laughs> 누구한테 바보라고 했는데. 이거는, 잠깐만, 봐. 이거를 떼면은 찢어진다고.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이거를? 이게, 내 양배추가 이상한 아이야. 이렇게 옆으로 갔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헉! 어, 양배추가 이상한 아이가 아니었나? 잠깐만. 내가 이상, 내가 이상한 아이. 아니야. 고기가 이렇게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딴 못하지. 이게 뭐야. 아, 이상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무슨.
이거 그랬어. 얘는 어떡해. 어떡해. 뭐 할 때 쓰라고. 이거 닭볶음탕을 <laughs> 몇 인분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채를 썰어? 채 여기 지금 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 가늘고 얇게 나오는 거야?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거. 나는 칼질을 못하니까 그냥 칼로 이렇게 하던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양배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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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자, 다시. 일단 이 친구들은 보고 싶지 않아요. 오늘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서 일단 저는 냉장고에 넣어줄 거예요. 다시는 오늘은 안 보고 싶어요. 오늘은 안 보고 싶어요. 저는 일단 넣어버리고 쌈장을 해서 양배추. 응? 이거 왜 지졌네? 뭐야, 뭐 이상해도 괜찮을 것 같아. 쌈장 안에 넣어버리자. 이거 원래 쌈장 안에 들어갈 생각이 없었는데 거기에 넣어. 이제 저걸 다 먹을 때까지 모든 음식에 양배추를 다 넣을 거야. 어? 왜? 깜짝아. 여기 뿌리, 뿌리에 엄청 영양소 좋은 것도 있던데 너무 얘는 이제 안 이 안에 거는 깨끗하잖아요? 얘를? 오! 엄청 좋아.
조, 조, 조사. 아이고, 그냥 결과가 중- 요리는 다른 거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요리는 결과만 좋으면 돼. 자, 아, 그냥 참치로 해야 되는데 그냥 참치가 그냥 참치가 없어. 그래서 고추 참치를 쓸 거고, 그리고 파도 없고 고추도 없고 마늘은 있어. 마늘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땡큐장. 근데 요게 고추랑 뭐가 들어갔단 말이야. 청양고추, 된장, 간마늘, 간양파 다 들었네. 어, 잠깐만. 음, 음, 매워. 한번 해봐야겠다. 응? 여기다. 어, 마늘을 한, 한 이만큼만 넣고, 참치 기름이 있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냄새 장난 아닌데? 어, 근데 양배추가 너무 많아. 이래도 되는 거야? 뭐 버섯을 넣을 거였는데 계획에도 없던 양배추가 들어가서 지금 버섯을 뺐어. 계획대로 된 거는 아무것도 없어. 어? 맛있네? 아, 좀 맵다. 어, 괜찮아. 저거에 양배추 찐 거에 밥 아주 조금 넣고, 그다음에 이거 넣고. 어, 어, 맛있겠는데? 괜찮아. 밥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 아주 잘 짜졌습니다. 괜찮아. 한꺼번에 그냥 집어서. 어? 왜? 양배추가, 잠깐만, 왜, <laughs> 왜 탔지? 왜 탔을까? 양배추가 왜? 중간에만? 응? 먹어도 되는 건가? 왜 타? 너 왜 탔지? 뜨거웠어?
근데 고기만 탔어? 탔거나 아주 그냥 싹 다 타지 그랬냐? 어? 그럼 양배추 이만큼 또 남아? 진짜 양배추 다시는 안 살 거예요.
눈 쌈장, 삶은 양배추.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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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어? 아? 나 지금 공복에 물 한 잔 마셔야 되는데? 이거 타 먹을 거예요. 이거는 사과 식초인데 그 우리 이모가 준 거예요. 이것도 이 정도나 먹었어요. 이거는 얘만 타면은 사과식초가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어.
네, 그 남편이 음료수를 찾을 때 홍초도 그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간 거 아시죠? 홍초랑 이거랑 섞어서 물 타서 줘요. 그러니까 홍초만 타서 원래는 줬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막 콜라 같은 그런 음료보다는 낫겠지 싶어서 홍초를 타서 줬었는데, 어, 홍초만은 건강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이거를 이제는 좀 섞어서 줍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홍초 이렇게. 근데 지금 레몬수가 다 떨어져서 이거를 조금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실 거예요. 원래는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거지. 근데 맛없는 거 먹는 거는 진짜 스트레스잖아. 어, 추워. 이 정도? <laughs> 이 정도. 쌈다수 를 조금 섞어. 어, 근데 지금 너무 따, 너무 따뜻한 것 같은데? 그럼 그러면 안 돼. 다시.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그냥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 아, 아, 맛있진 않다. <laughs> 장갑을 껴서 어디다가 싸먹지? 한, 한 번 더. 아, 음. 아? 어, 봐, 이건 양배추가 모양이. 응? 이게 뭐야, 이게. 이, 이렇게 크게 하려고 하니까 어제 그런 사단이 벌어진 것 같긴 함. 응? 응? 맛있겠죠? 응? 이건 여기 저걸 숟가락으로 다 써야 되는데? 에헤이. 응.
어, 풀렸어요. 어떡해. 진짜 짜증난다. <laughs> 짜증나는구나. 정말. 나랑 맞지 않는구나. 이게 원래 그래, 이거를 그러면 너무 작게 작게 해야 되잖아. 그럼 그거 뭐야 그게. 응? 크게 먹어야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또 그만둘 거야 나. 진짜. 그만둘래. 이게 뭐야 뭐야 안 예뻐. 조금씩 하면은 이거 언제 이거 밥을 다 싸고 앉아있냐. 이거 양배추가 지금 그리고 별로 없단 말이야. 어제 나의 양배추가. 어제 나의 양배추가. 아주 잘 먹겠지 뭐. 아무튼 저랑 애매한 두 개를 함께. 아. <clears throat> 이거 조금만 할까? 조금만 놔둬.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시원한 거는 내가 먹을게요. 그냥 밥 넣고, 밥 넣고 그 위에 쌈장을 덮고 맨 위에 어제 그 난동질 당한 <laughs> 양배추를 삶아가지고 위에 이렇게 늘어뜨려서 숟가락으로 퍼먹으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하지만 지금은 이미 여기까지 왔으니, 어? <laughs> 어? 여기까지 왔으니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하고, 어차피 쌈장이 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그렇게 해주던지. 왜냐면 저녁에, 저녁에 먹자? 저녁에 아니면은 양배추 다시 안 살 거야. 아우, 또 밥이 애매하게 남았네. 아, 진짜. 아, 또 생각지 못하게 또 밥 많이 먹게 생겼네. 아, 이거 전체적인 비주얼은 못 보여드리겠어. <laughs> 너무, 너무 수치스러워가지고. <laughs> 일단 지금 이 조가리와 조가리와 <laughs> 그 다음에 이 밥이 조금 남아가지고 내가 조금 먹어볼게요. <laughs> 내가 간도 안 봤거든요. 어제 간을 봐서 오늘은 간을 안 봤는데 한번 먹어보겠어요. 아, 쌈장을 똑같이 두 번 놔야지. 지금 밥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잠깐만, 나 지금 물 한번 먹고 먹을까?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한쪽만 일단 버리고. 아, 따뜻해. 아? 음! 음!
엄청 맛, 엄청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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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는데? 어떡해? 뭘 어떡해? 응. 모양이 이런데 맛이라도 있어야지. 음, 음, 맛있다. <laughs>